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오늘 드디어 정신나간 짓거리를 하러 나타났습니다. 뭐냐면은, 아니 물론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있을 텐데, 그냥 원래 나 사람을 한번, 한 번쯤 바보 같은 짓을 한번 해봐야 돼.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잘 보세요. 이거 소비한다 지금. 하이드, 하이드라진 쭉 쓰는다. 오, 은근히 많이, 아니 그렇게 많이 안 쓰는데? 자, 여기가 제가 출발한 데고, 그 다음 빛기둥이 어디냐? 저기 있다. 오, 그럼 잠깐만, 너무 먼데 진짜? 저 먼 거리를 내가 걸어가야 된다고? 너무 멀잖아. 저거 어떻게 내가 걸어가? 그래서 이 주변에 있는 착륙 지점도 없는데? 어, 잠시만요. 약간 생각을 좀 거쳐 먹어야겠다. 저쪽에도 빛기둥 보이고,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는 지금 착륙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여기도 지금 있다. 근데 얘는 지금 행성 반대편인데? 행성 반대편까지 어떻게 길을 잇나? 일단은 지금 하이드라진을 겁나 조금 썼거든요? 이거면 진짜 오랫동안 우주 여행할 수 있겠는데? 그냥? 일단 얘 여기도 하나 있고, 하나, 둘, 셋, 네 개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그리고 양쪽에 하나, 둘 해가지고 여섯 개. 어, 극지방까지 해가지고. 하... 골치 아프네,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제가. 음, 여기도 있다. 아니다, 잠깐만. 아스트로니어를 하면은 바닥에 좌표, 그, 그, 극성이 나와요. N극, X극 해가지고 방향이 표시되거든요. 그걸로 가야겠다. 아, 씨. 지금 생각했던 거와 지금 상황이 많이 달라가지고. 뭐야, 저거 빛, 금은? 여기도 뭐 이상한 거 있네. 어, 잠깐만. 여기 중심부 같은데 여기로 한번 내려가 보자. 자, 일단은 저쪽. 여기서 우리 집이 보이나? 어, 안 보인다. 잠깐만. 이쪽 방향이야, 이쪽 방향. 까먹으면 안 돼. 여기서 이쪽으로 쭉 가면은 집이 나와요.
이상한 소리가 많지만 무시하고 그냥 달려갑시다. 오케이, 집이다. 오케이, 그러면은 아, 우주선도 표시가 되니까 괜찮겠다. 이대로 집까지 걸어갑시다. 잠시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차가 올 수 있는 길로 가야 되는데. 아, 나 진짜 이런 지형은 너무 싫어. 아니다, 일단은 방향만 표시하면 되니까. 차는, 아, 오, 깜짝이야. 저게 공격한 녀석이었구나. 몰랐구나. 오, 재밌는 게임이야. 저기 집이다. 과연 걸어서 집까지 갈 수 있을까? 아, 테더 다 떨어져 나가는 것 같은데? 가는 길에 혼합물 있으면 주웁시다. 잠시만요. 제 캐릭터한테 원래 좌표가, 어, 좌표 뜬다. 지금 방향이 딱 동쪽으로 돼 있죠? 지금, 지금 동쪽으로 쭉 가면 내 집이야. 어, 그러네. 오케이, 극성 이해했다, 이제. 어, 도착했다. 오이, 잠깐만. 나 이렇게 발견했는데, 으악! 뭐, 잠시만, 나 여기서 내리면 안 되는데? 곤란해. 아, 근데 여기서 내리면 어떡해. 잠시만요. 좌표 더블유로 쭉 가면 되는데, 얘는 일단 다시 타고 집으로 돌아와. 이제 방향 알았으니까 방향으로만 가면 돼요. 오케이. 정확하게 저 나침반만 따라서 그냥 쭉 방향 그대로만 가면 돼요. 그럼 어려울 게 없습니다. 자, 차 타고 이동할 거예요, 이제. 나 뒤져버린 건 어떻게 하지? 저기 나, 저기 저쪽에 내 시체 있는데. 시체만 줍고 갑시다. 거의 집에 다 와서 죽었어. 왜 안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연결됐다. 솔직히 지금 테더가 너무 많아가지고 서버 컴퓨터가 엄청 버티질 못하고 있거든요. 중간에 한번 끊어줍시다. 지금 테더가 너무 많아. 요것도 하나 끊어줘. 저것만 끊으면 이제 렉 좀 덜하게. 어, 뭐야, 얘네들 다 어디에 연결돼 있는 거야? 쟤는 아까 내 흑연이고, 중간 다리 한번 끊으면 어, 이쪽은 다 끊겼고 여기가 뭐가 연결이 돼 있다. 어? 여기, 아, 저쪽으로 연결돼 있구나. 테더가 많이 연결하면은 컴퓨터가 느려진다고 제가 예전에 언급을 했었어요. 됐다. 다 끊었다. 이 내려가는 것도 다 끊어. 자, 갑시다. 첫 방향은 저쪽이다. 옆에 차가 있던가 말든가 저 쬐끄만 차 따위 무시해버리고 돌진한다. 자, 첫 여행 시작합니다. 그냥 무작정 서, 서쪽으로만 돌진할 거예요. 이 숲은 근데 어떻게 지나가지? 괜히 여기를 밀고 들어왔네. 숲을 좀 삥 돌아서 갔어야 됐나? 괜히 일로 들어온 것 같은데? 나가 나가 나가. 돌아서 가자, 돌아서. 어, 진짜 차 더럽게 느리네. 여기도 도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아니야. 어디가?
아씨, 그거 하나 가져왔어야 되는, 통, 통 하나만 가져오면 이거 그냥 일도 아닌데 통을 안 가져왔어. 잠시만, 여기 근처에 유기, 수지 없냐? 수지? 레진? 레진, 제발 레진 좀. 나 그럼 다시 집 가라고? 씨. 집 가서 통 가져와야 돼, 통. 통만 있으면 어려울 게 없어. 오케이, 통 하나면 돼. 저, 내 차 저기 전복돼 있어. 일단은 살짝 흙 좀 섭취해 준 다음에 주변을 사, 지형 좀 살짝 평, 평탄화 좀 해주고. 오케이, 됐어. 가자. 아, 그냥 차 한 대로만 갈까? 너무 무거운데 차가? 그러면은 하, 차를 다 빼야 되는데 뺄 거는 빼고. 오케이, 이 정도면 되겠다. 이 차는 두고 가. 밤에는 태양빛을, 아니, 아, 낮에는 태양빛을 받고 밤에는 바람을 받아서 주행한다. 잠시만. 어? 여기 흑연이다. 흑연 지역을 내가 이걸로 표시해 주겠다. 주황색으로. 아, 빨간색이구나. 색맹 아니에요? 여기도 흑연이잖아. 여기 흑연 겁나 많네. 이 일대가 다 흑연이잖아. 와, 진짜. 오케이, 다 없어졌다. 들었다 놨다 하면은 없어져요. 잠시만, 얘도.
테더 어딨어, 테더? 일단 방향 좀 봅시다. 일단 이쪽 방향이긴 해요. 절로 쭉 갑시다. 지금 방향은 잘 잡고 있어요. 근데 내 집이 저기였으니까. 아, tether 설치한 데 어디야? tether를 쭉 이으면서 왔었을 텐데 내가 아까. 이쪽으로 더 가야 되나? 어, 저쪽 tether 있다. 오케이, 찾았다, tether. 어, 나 바닥에 뭐 걸렸다. 자, 이쪽 길로만 쭉 가면 돼, 이제. 아, 또 바닥에 뭐 걸렸어, 씨, 진짜. 여기가 아까 내가 도착했던 지점이고, 여기서 이제 쭉 가면 돼요. 서쪽으로. 어머니 건너가! 안 돼! 빠지면 안 돼. 아이, 뭐하냐. 아, 진짜 차 더럽게 무겁네, 진짜. 근데 이, 이 정도는 들고 가야 저게 작동하겠지. 근데 많이 갔는데 평범한 전기로도 작동을 한다면은 그냥 싹 다 버릴 거예요, 얘네들. 일부를. 배터리 같은 건 싹 다 버리고 갈 거예요. 아, 아직 도착도 안 했는데, 씨. 일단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다음에 봐요.